어, 이번에는 반복문 사용 방법을 설명해 드릴게요. 반복문을 이용하면 같은 시행을 여러 번에 걸쳐서 내가 원하는 만큼 어, 내가 원하는 어, 간격대로 어, 반복해 시행할 수 있는데요. 첫 번째로는 기울기가 같은 여러 개의 직선을 그려볼게요. 그러니까 기울기는 정해져 있으면서 y절편의 값을 일씩 증가시키는 어, 그런 반복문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반복문은 제어에 있어요. 위에서 세 번째 메뉴인데요. 제어를 누르고 위에서 다시 세 번째 반복문이라고 적혀 있는 게 있습니다. 이를 클릭하고요. 어, 밑에 어, 시작하기 아래에 붙이고요. 이 블록을 기본적으로 여기 이제 크게 확대를 해보면 i는 영부터 시작합니다. 그리고 어, 십보다 작은 값으로 되어 있는데요. 요거는 고칠 수가 있어요. 그 다음에 일씩 증가시키겠다라는 거예요. 어, 저는 영부터 시작하고 간격은 여기 어, 칠까지 되어 있으니까 대략 뭐 어, 팔 이하로 한번 해볼까요? 이렇게 고쳐놓고요. 그러면 i 값은 영부터 시작해서 칠까지 증가, 일씩 증가하잖아요. 그러면 이제 요, 요 안에다가 반복문 안쪽에다가 직선, 기울기가 이런 여러 개의 직선이니까 일 차 함수를 넣으면 되는데요. 그 일 차 함수는 구성에 있어요. 구성을 누르고 위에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번째 y는 하고 이엑스 플러스 삼으로 되어 있잖아요. 만들기 이걸 클릭해서 요 반복문 안쪽에다 놓는 거예요. 이렇게. 자, 다시 요 확대를 해서 한번 보면요. 어, 기본적으로 y는 이엑스 플러스 여기 이렇게 큰 따옴표들이 있는데요. 이 큰 따옴표들은 그대로 내비두면 됩니다. 그리고 덧셈이 많잖아요. 큰 따옴표 안에 있는 것이 진짜 덧셈이에요. 나머지는 그냥 연결, 연결됐다라는 뜻이에요. 그러니까 이엑스와 플러스가 연결되어 있고 또 삼으로 연결되어 있다. 즉 y는 이엑스 플러스 삼이라는 식이거든요. 실제 이대로 그대로 그리게 되면 어, 기울기가 이이고 y절편이 삼 이런 그래프가 그려지는 겁니다. 아시겠죠? 자, 그런데 이걸 이제 변형을 시켜서 어, 지금 기울기는 일로 바꿀게요. 그래서 이를 삭제하고요. 그 다음에 플러스는 그대로 두고 상수인 경우는 이렇게 어, 그대로 이제 큰 따옴표 안에 쓰면 되는데 현재 어, i 값은 큰 따옴표를 사용하지 않고 그대로 i를 입력합니다. I를 입력해요. 이렇게. 그러면 이 i 값이 영부터 어, 팔보다 작은 칠까지 변화되면서 그래프를 그리게 되는 거예요. 한번 볼까요? 자, 어, 먼저 이제 전체 자동 단계적 실행을 한번 눌러볼게요. 그려지는 게 보이죠? 다시 한번. 예. 이게 뭐냐면 y는 x 플러스 i의 그림이 그려지는데, 그래프가 그려지는데 맨 처음 영일 때부터 시작하는 거죠. 영일 때 또 일씩 증가시키니까 y절편 일일 때, 이일 때, 삼일 때, 사일 때, 오일 때, 육일 때, 칠일 때까지 그림이 그려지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
자, 근데 여기서는 이제 어, 반복문은 어, 이 블록 코딩의 가장 큰 어, 도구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같은 시행을 여러 번에 걸쳐서 내가 원하는 만큼 반복해서 시행한다라는 어떤 그 아이디어 있잖아요. 그거를 구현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작도나 함수에서는 이런 기능이 없잖아요. 반복문. 그래서 블록 코딩에서 반복문을 잘 사용하는 사람이 블록 코딩을 잘하는 사람이라고 말을 해도 이제 과언이 아닐 정도로 반복문은 중요합니다. 그래서 지금 일단은 먼저 기울기 같은 여러 개의 직선을 그리는 그 y절편만 일씩 증가시키는 이런 직선을 한번 그려봤는데요. 어, 요 다음에는 이제 원의 중심을 일치시키면서 원의 반지름을 일씩 증가시키는 어, 그런 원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다 그린 다음에 <clears throat> 어, 이 직선들도 사실은 이제 어, 좀 굵게 이렇게 하면 좀 잘 보이잖아요. 이런 것들도 이런 작업들을 해주면 좀 편한데, 문제는 여기서는 어, 한번 다시 실행하게 되면 요 굵게 작업했던 것이 다 다시 원위치 됩니다. 얇게 얇은 점선으로 바뀌어 버려요. 뭐 그런 거 어쩔 수 없죠. 자, 일단 이렇게 잘 보이게끔 음, 선들을 굵게 만들어 놨습니다. 자, 어, 그래서 반복문을 사용해서 기울기가 같은 여러 개의 직선을 그리는 어, 블록 코딩을 한번 해봤습니다. 예, 여기까지입니다.